우리 베이로가 귀찮아가지고 나간 거예요.
하늘이가 대신 왔는데.
아우,
하늘이가 놀 거야?
다른 걸 꽂혔어요 지금.
뭐요? 뭐지?
냥스코 출동! 조그만 날파리가.
날파리가. 음, 테드도 봤다.
네.
<laughs>
냥스코 출동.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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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리치도 봤다.
칼 가지고 놀다가 날파리의 출연에 냥스코가 출동을 했습니다.
이쪽에서 봐.
뭐 모두가 심각하게 바라볼 정도로 그런 종류는 아닌가 봐요. 언제든지 잡을 수 있다는 저 여유로운 표정으로 좀 바라보고 있어요.
리치도 거기 앉아. 앉아서 같이 잡아. 응. 루피가 일어났다. 누가 잡을 것인가?
아유, 이렇게 보니까 루피가 비율이 너무 귀엽다.
레오는 그러든지 말든지 먹었네. 이렇게
네, 그렇게가 나을 것 같아요.
레오까지 다 나오게. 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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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 잘했어. 그래, 얼굴 나오지. 니들은 벌레를 잡아라. 난 귀찮다.
니들은 벌레를 잡아라. 나는 화면을 잡을 테다.
<laughs>
아유, 저 발 너무 귀엽다.
지금 너무 귀엽게 앉아있어서 테드하고 루피랑 하늘이.
네, 몽글몽글몽글.
요 아까 그 칼 갖고 놀 때부터 요 양, 냥스코 출동하고 이렇게 몽글몽글 앉아있는 거, 요 장면만 별도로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봐야겠어요.
여기 줄 것이라. <laughs> 엄마야, 엄마. 요걸로 꼬셔볼까? 안녕하세요.
로미오님이 얘네 바퀴벌레도 막 잡나요 하셨는데 그 벌레 종류는 크게 상관을 안 합니다.
음.
벌도 잡아요.
<laughs> 고양이 장난감 중에 바퀴벌레 모양의 장난감이 있기도 할 정도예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 애들이 바퀴벌레를 만난 적이 없어서 바퀴벌레를 잡는지는 <laughs> 잡는 건 못 봤어요. 만나면 잡지 않을까요? 바퀴벌레를 본다면 내가 잡아주겠어.
그렇죠. 벌은 잡는 거 봤어요. 우리 용감이가.
어,
그렇죠?
벌 잡았고 옷장 밑에 집어넣어놓고 그거 안 나온다고 빽빽대고 울었죠.
네.
꺼내달라고.
벌이 도망가가지고 치고 놀다가 옷장 밑에 어떻게 딱 들어갔는데 이렇게 벌이 안 나오니까 아, 이거 안 나온다고 꺼내달라고 막 안달이 나가지고 막 이랬던 적이 있어요.
저희 엄마가 얘 왜 자꾸 우냐고, 왜 자꾸 자꾸 벌 꺼내달라고 운다고. <laughs> 파리채 뒤로 넣어서.
꺼내줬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쌍둥이에요? 루피하고 루피?
그러니까 벌이 이렇게 쏘는 것보다 얘네들이 때려서 잡는 속도가 훨씬 빠른가 봐요. 용감이는 그럴만해요, 그죠?
용감이는 원, 원체 빠르고 또 힘도 좋아서 뭐.
그것도 그게 그냥 일벌 이런 게 아니라 말벌류였어요, 말벌류. 그래서
엄마, 엄마가 놀래가지고.
고양이가 말벌도 잡아요. 그래서.
근데 쏘이면 어마어마하게 부풀어 오르는데.
그쵸. 띵띵 불 때, 불어올 텐데. 용감이는 갖고 놀았어요, 말벌을. 고양이마다 물론 차이는 있겠죠. 모든 고양이가 다 잡, 잘 잡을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여기 있어, 여기. <laughs> 내 나 여기 있지롱.
그래서 고양이를 키우다 보면은 고양이 이거라는 느낌보다 루피, 테드, 하늘이, 레오, 메이로 이래요. 얘는 고양이가 아니라 얘는 루피고요. 얘는 고양이가 아니라 얘는 테드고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는 고양이로 이렇게 공통돼서 얘기할 수 있는 것보다는 루피라서 얘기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고요. 테드라서 얘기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요. 물론 사람도 마찬가지네. 사람은 이래가 아니라 이제 누구는 이렇고 누구는 이렇고 사람마다 각각 개성과 이렇게 특징이 다른 것처럼 고양이도 처음에 고양이를 모를 때는 아, 고양이는 혹은 개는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고양이를 알거나 또는 강아지를 키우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개는 이래 고양이는 이래라기보다는 아, 루피는 이렇고 테드는 이렇고 하늘이는 이래 이렇게 시각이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러잖아요. 왜 사람도 아는 만큼 느끼고 느낀 만큼 사랑한다는 말이 있듯이 고양이도 그런 것 같아요. 아는 만큼 느껴지는 게 점점점 많아지고요. 그러다 보면 사랑하지 않고는 못 배길 정도로 우리 테드가 귀엽죠. 루피도 귀엽고요.